마스터, 강함의 상징이자 동경의 대상.
3류는 여기서, 2류는 1류는. 좋았어? 어땠어? 좋았어?
아! 아니 이게 왜 사이드 샷이 나와?
지키기만 해. 성이 보입니다. 성이 보입니다. 다시 한번 한메라카라. 뱉었다. 한메라카라. 사람들은 얘기해. 개 못한 나야. 승급전 띄우고 3전 2선 2. 여러분은 여러분한테 가장 중요한 순간에 뭘 꺼냅니까? 저도 제 1번 타자 쉔입니다.
삶의 연속성님 5. 관우도 미방과 부사인이 부장이었기 때문에 죽었습니다 행님.
팀 게임만 따지면 쉔이 좋은데, 아, 쉔 잘했네. 일라오이 했으면 되게 안 좋았을 뻔. 이게 구도가 미드 정글 빡싸움이고 bottom도 빡싸움이라 쉔이 잘만 개입하면 사건 터트리기가 되게 좋거든요. 아, 이론상 보면 bottom meta 때 쉔 나쁘지 않을 수 있죠. 그것만 보면. 근데 쉔의 문제점은 쓰레기다. 잡기는 좀 빡세 보이는데. 호응 잘했다이. 나 진짜 이럴 때 진짜 게임하는 쾌감이 드나봐. 난 사실 게이머를 관둔 지도 너무 오래됐고 해설자로서 활동하고 있지만 어쨌든 그러면 이제 보는 눈이 되게 중요한 거잖아. 조합이 딱 봤을 때 너무 쉔각인 거야. bottom 서로 올인 싸움 자주 열리는 구도고, 아, 막 그 그렸던 시나리오들이 실제 게임에서 펼쳐질 때 그 쾌감 너무 좋지 않아? 아, 약간 내가 진짜 개쩐다 약간 이런 거 있잖아. 와, 이거 나 다 이게 보였어 약간 이 상황이 막 이런 거 있잖아. 이거를 읽고 쉔을 한 거니까. 그러니까 저는 이제는 사실상 플레이로 자극을 많이 받기에는 내가 못하잖아, 게임을 잘. 그러니까 이제는 일종의 뇌지컬로 이제 자극을 받아야 되는데 그런 점에서 이제 기분이 좋다 이런 거죠.
너무 이상적인 KDA라서 또 이런 게임 no death 하는 거 중요합니다. 이렇게 유리한 게임일수록 no death 하는 애들이 있어야 돼. 일단 긍정적으로 생각하면 원래 MMR이 곱창 나가지고 이기면 20점 지면 막 27점 떨어지고 이래가지고 단순 1승 1패 등가 교환이 아니거든요. 1패하면 2승 해야 되고 막 이렇단 말이야. 근데 지금 점수 사이즈가 어쨌든 1패를 해도 2승하면 올라가는 사이즈니까 일단 나름 다행이긴 한데, 아씨 여기서 이왕이면 승급전에 띄우는 게 좋긴 한데 좀 다들 잘해야겠는데 이 판은? 다들 잘해야겠어. 어? 어차피 쉔 모데는 쉔이 죽어도 못 이기는 매치업이거든요, 1대1로. 그래서 그냥 다 써도 됩니다. 이거는 그냥 아래로 하겠다는 마인드라서 나도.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발 제발 이 킬 먹고 지면 난 너네를 정말 증오할지도 몰라. 제발 날 실망시키지 마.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다행이다. 제발 애들아 손해만 보지 마. 모데 라인전 하는 동안 내가 돌아다니면서 다 터트려줄게. 나 6렙까지만 버텨줘. 이거 뭐야? 아, 집에 끊겼었네? 근데 오히려 좋아. 제발 제발. 그렇지 그렇지. 아까 내가 궁 썼을 때 애들이 다 살긴 살았는데 스펠 다 빠지고 개 딸피가 됐었거든? 그래서 우리 팀이 다이브 쳤습니다. Thank you. 아, 탈론을 못 봤나 애들이? 아, 못 봤나봐 씨. 아, 근데 씨. 아, 상대 저항이 너무 매서운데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bottom에서 진짜 하루 종일 싸우네.
처치했습니다.
bottom에서 진짜 계속 싸워. 정글도 계속 bottom만 가고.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 그리고 아리야.
적을 당했습니다.
실력 차이가 나나 보다. 그냥 bottom이 실력 차이가 애초에 나는 거야 이거. 2kill을 먹고 시작했는데도 결국에 졌거든.
제압되었습니다.
그래도 게임이 아예 다 작살난 것까진 아닌데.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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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니 지금 역현상금 걸린 거 맞지? 2kill 먹고 시작했는데 현상금이 역으로 걸렸어? 이즈 봐야 돼. 그렇지. 모데 점사. 그렇지! 어? 방상황 괜찮지? 그렇지 그렇지. 쓸어 담아 쓸어 담아 쓸어 담아. 할 수 있어. 난 우리 팀 믿었어. 내가 말했지. 롤은 라인전이 끝이 아니야. 난 우리 팀 믿었어. 라인전을 못하는 애들일 뿐이야. 한타는 잘하네. 이 설계랑 메이킹 잘하네. 넌 우리가 불리한 것도 몰랐니 마오카이야? <laughs> 어? 풀도 뺐고?
날뛰고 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애니가 그냥 대놓고 서 있는데 그걸 대놓고 가서 콤보를 쳐맞고 점멸을 찍는 게 맞아?
논란의 여지가 없군.
정신 못 차려? <laughs> 또 썼어? 근데 그거 알아 모데야? 너가 모데카이저에 대해서 잘 모르니까 내가 스맵을 솔킬단 모데카이저로서 설명해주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근데 진짜 애쉬가 미치겠네. 애쉬가 그냥 길 가다 계속 죽어! 채팅은 계속 치고.
마오카이, 마오카이, 너 미쳤어. 나 너 사랑해, 마오카이. 그리고 모데? 깡통? 일로 와봐. 빨리 접해, 접해. 그럼 방에서도 네가 이겨. 지금 접해놨어 우리가. 그렇지. 마오카이, 나 너 사랑해. 내 사랑 받아줄래, 마오카이? 나중에 혹시 이 영상 보면 갬방 찾아오세요. 퀵뷰 한 장 드릴 테니까. 방송 보고 있다고? 일단 방송 꺼. 끝나고 들어와. 집중 안 된다. 아니 잠깐만요. 아니 그니까 용을 안 치고 있는데 왜. 바이가 잘해. 그리고 아리 솔직히 라인전 개패급이었어. 근데 스킬 샷 좋아. 쉔의 도발은 말이야, 네가 피하면 Q를 맞고 안 피하면 도발을 맞는 각으로 쓰는 게 정배란다. Like this. 넌 어차피 뒤진단 얘기야. 야, 드래곤 3stack 타이밍인데 바론이 더 중요하잖아. 훨씬. 밖에 쳐다보지 마. 천둥 친 거 아니니까. 여기서 쳤어. 아 제발 내가 궁 없을 때 좀 제발 액션 좀 하지 마 제발. 아 이 빡대가리들아, 숫자 계산을 하라고. 아 아니 진짜 무슨, 아니 그니까 왜 숫자 계산을 못하지 진짜? 궁도 계속 찍어주는데 다이아쯤 되는 애들이? 진짜 미치겠어요 진짜. 미치겠 돌아버리겠어 진짜. 아, 나 무슨 자객인가봐 애들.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특패 근데 너는 왜 베인을 봤니? 자르반이 노플이고 그쪽을 봐야지. 그랬으면 꽁킬인데 갑자기 왼쪽 무릎 베인을 보니.